우리 아빠도 그랬었는데 나 어렸을 때요. 돌아가신 아빠도. 맨날 술만 먹고 저렇게 술주정만 하는 거야. 나 개 잡듯이 잡아가면서 그죠. 직장도 없고 그렇다고 집안일 같은 거에 관심도 없고 그죠. 우리 아빠랑 한 짓이 똑같아. 돌아가신 아빠랑. 어딘지 모르게 닮았다 그치. 막 옆에 가면 송장 썩는 내가 나 진짜. 난 우리 아빠랑 많이 안 닮은 거. 우리 아빠도 그런 사람이었는데 나 개 잡듯이 자꾸 맨날 그러고 살았잖아. 저렇게. 말도 안 되는 걸 맨날 우겨가면서. 그치? 우리 아빠랑 하는 짓이 좀 닮았네. 어딘지 모르게 좀 비슷하다 진짜. 이거 시리즈로 나오나 무슨 어. 우리 아빠는 방송도 안 했지. 집에 맨날 꼬나 박혀가지고 집안일은 아무것도, 집안일 돕는 것도 아니고 직장을 나가는 것도 아니고 방송도 안 하고 TV 보면서 맨날 술만 먹고 그치. 뒷감당 할머니랑 나랑 하고 그치. 그러고 살았지. 소주 하루에 세네 병씩 네다섯 병씩 그치. 방송을 해서 수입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내 그 뒷감당 내가 우리가 하고 살았어. 할머니랑 나랑. 그치. 다시 반복되는가 봐. 한 명 그러고 나가니까 또 한 명 저러고 들어오는 것처럼 그치? 존나 신기하네. 어? 할머니나 나나 개 잡듯이 잡는 건 완전 똑같아. 완똑이야 아주. 어? 하는 짓이 존나 똑같아요 진짜. 판박이야 판박. 지들은 그게 자랑인 줄 알아. 어? 저런 사람들 지들이 그게 자랑인 줄 알아. 남들 거들떠도 안 보는데요. 나 말고도. 그게 뭐 떳떳한 줄 알아. 어. 그렇게 살다 가셨지. 어.
우리 아버지도. 백희처럼 그렇게 살다 가셨어요. 어. 꿈에 가끔 나오기는 하는데 별로 보고 싶진 않아, 지금도. 난 한 번 사람 싫으면 정말 끝인가 봐. 꿈에 나와도 반갑진 않더라고. 왜 자꾸 나오나 싶고. 내가 하도 디고 살아가지고 어렸을 때 사람답게 살지 못했어. 그래서 할머니랑 나랑 부업해 가면서 아빠 술값 같은 거 이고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, 그치요. 꿈에 나와도 별로 보고 싶진 않더라. 납골당 갔다 모신 지 15년이 넘었는데 나는 한 번도 안 갔어. 별로 가고 싶지가 않아. 마음이 그래. 꿈에 나오면 왜 나오나 싶고 싫고 막 그래. 지금도. 아마 15년도 넘게 16년 됐나? 15년, 16년 됐을 거야. 예, 채팅 보고 있어요. 어. 그 길로 끝이야, 그냥. 어. 어. 유회정님 그게 불만이면 내보내드릴게. 어. 아니, 그럼 잠자고 계시던가. 왜 자꾸 보이냐 해서 짜증나더라, 야. 꿈에 자꾸 보이는데. 신경질 나던데, 막. 지금도. 이 갈리고. 한 번 끝이면 끝이지. 어? 한 번 끝이면 끝인 거야. 어? 할머니랑 나랑 아주 숙련이 돼 있어요. 아주. 치 떨리게. 한 번 끝이면 이제 끝인 거다, 거기서부터. 진짜. 두 번 다시 볼 일 없을 거다. 제대로 괜찮게 끝나는 그 순간부터. 우리 아빠 경우로 내가 쳐줄게. 그치? 어. 얘가 왜 가? 납골당에. 내가 왜 모셔야 돼, 그치? 그럴 일 없어. 어, 볼 일 없어. 꿈에서라도 나 봐도 안 반가워. 안 나왔으면 좋겠어, 솔직히. 지금. 영원히 안 봤으면 좋겠어.
저런 사람들은 내가 저런 사람들 곁에 벗어날 수만 있으면은 손절한 다음에 우리 아빠처럼 돼야 돼. 두 번 다시는 마주치면 안 돼. 절대. 무슨 일이 있어도 그럴 일 없을 거야. 지금이 어쩔 수가 없어 이러고 있는 것일 뿐. 우리 아빠도 그땐 그랬지. 우리 아빠랑 살고 싶어서 같이 산 게 아니고 어쩔 수가 없이 같이 산 거야. 그랬었거든. 상황 좀 풀리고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그 순간부터 우린 진짜 진짜 두 번 다시는 볼 일 없을 수도 있어. 너무 그렇게 기고만장하지 마. 재수 없으니까. 어. 이거 1절 끝나니까 2절 나오노 진짜. 어? 어. 나는 우리 아빠한테 맨날 맞고만 살았지 내가 날 같이 폭력적인 적은 없어. 어? 두 번 다시 돌아가고 싶지가 않을 뿐. 그때로. 돌아갈 이유가 없을 뿐, 명분도 없을 뿐만 아니고. 그러고 싶지가 않아서요, 내 마음이. 그거는, 별로 폭력적이진 않은데. 내가 나 데리고 살아왔는데. 누가 내 곁에서 그런 사람들 없으면 폭력적이진 않던데. 누가 나를 존나 물고 존나 쥐어뜯고 괴롭혀야지 나도 같이 방어하는 자세로 폭력적이어지면 모를까. 그런 사람들 없이 살아본 적이 없어. 난 잘 모르겠어. 솔까. 어쩌면 좋지. 그런 함정이. 내 주변에 저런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. 난 저런 사람들 곁에서 하루도 같이 제대로 안 살아본 적이 없어서 잘은 모르겠다. 미안해서 어쩌죠. 응, 그리고 살아보고 나서 얘기해야 될 일이잖아. 어. 그냥 버리면 버리는 거야. 쓰레기만도 못해서 버리는 거야. 거기서 끝인 거야 이제. 어? 돌이키고 그딴 게 어딨어 자식고. 그런 건 없어 내 인생에. 한 번 아니면 아닌 거야 진짜. 한 번 아니면 아니어야 돼. 울고불고 매달리고 내 발목 잡고 매달린다 한들 절대 싫어. 그럴 일 없어. 내 직감이 틀린 적도 없겠거니와 그거 절대 되면 안, 내가 용납 못해. 어.
울고 자시고 화해하고 어쩌고 저째. 웃기고 자빠진 자. 그럴 일 없을 거다 아마 평생 동안. 그런 역사가 거의 없어. 내가 그러고 싶어서 그렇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이러고 있으면 모를까. 그럴 일 없을 거야 아마. 니네가 좋아서 나도 이러고 사는 게 아니라서. 니네한테 반해서 이러고 사는 게 아니니까. 밑밥은 적당히 깔아주라. 알겠지? 나 니네한테 반해서 이러고 아무 일 없이 이러고 사는 게 아니라 사는 게 어쩔 수가 없어 이러고 사는 거야. 밑밥 적당히 깔아. 알겠지?